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초구 키오스크 앱을 설치하여 키오스크 사용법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식점, 카페, 병원 등에 가시면 기계장치를 이용하게 되는데요. 이 단말기를 키오스크라고 합니다. 먼저 연습용 앱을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 터치해 주시고 검색창에 서초구 키오스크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 검색 대신 키오스크 옆 설치 단추 터치해 주시고 잠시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설치가 다 되시면 열기 단추 터치, 허용 터치, 허용 터치 한 번만 터치해 주시고 잠시 기다리시면 교육용 앱이 실행됩니다. 앱이 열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패스트푸드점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패스트푸드 터치, 화면을 터치해 주시면 됩니다. 매장에서 식사하실지 테이크아웃 포장하실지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테이크아웃 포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터치. 햄버거 종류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하나를 터치해 주시면 됩니다. 더블 패티버거 터치. 원하시는 구성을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버거만 드실 수도 있고 사이드 메뉴 같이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 세트로 주문해 보겠습니다. 세트 터치. 햄버거와 같이 드실 사이드 메뉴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감자튀김과 주스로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 장바구니 추가 터치해 주시면 됩니다. 주문 내역 금액 확인되셨고요. 주문 완료 터치. 주문하신 내용이 맞으시면 아래쪽에 결제하기 터치해 주시면 됩니다. 결제하기. 카드를 카드 단말 장치에 넣어주시면 결제가 완료됩니다. 주문번호 출력되고 잠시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카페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페 터치. 매장에서 드실지 포장하실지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포장하기 터치.
커피, 티, 에이드 주스, 디저트 중에 드실 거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커피 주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터치, 아메리카노 터치, 아래쪽에 결제 터치해 주시면 됩니다. 에이드 주스도 추가로 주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드 주스 터치, 자몽에이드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몽에이드 터치, 아래쪽에 결제 터치, 아메리카노 하나, 자몽에이드 하나 주문이 맞게 되셨나 확인해 보시고 아래쪽에 카드 터치해 주시고 카드를 카드 투입구에 넣어 주시면 됩니다. 스탬프 적립을 진행하시겠습니까? 스탬프를 적립하시면 나중에 쿠폰으로 오게 되는데요. 적립을 하실 거면 예 터치해 주시면 됩니다. 전화번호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전화번호 입력해 주시고 확인. 적립을 진행하겠습니까? 예 터치. 적립이 되었습니다. 주문번호 받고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다양한 키오스크 사용법을 연습해 봅니다.